We alright. Kiss me, darling, kiss me. 여보, 여보, 여보. 몰라. 다음 커플 잡아줘. 겁나 오래 기다리고 있다. 남자 잡지 마라. 겁나 더럽다. 여자 잡지 마라. 남자 여자 잡아라. 겁나 버타진다. 전라도 사투리죠. 네. 어, 자, 빨리빨리. 일단 방금 그 커플 어디 계신가요? 우리 여자분 남자분 함께 뽀뽀해 주셨는데. 어, 야. 혹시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년 반이요. 어, 징하게 오래 사귀었네. 어. 혹, 그러면 혹시 나이가 올해 어떻게 되세요? 스물다섯 살인데 이 년 반을 만났어요. 그러면 이십 대 청춘의 초반을 다 날렸네요. 야, 헤어지면 정말 아깝겠어요. 뒤에 계신 분이 남자친구예요? 뒤에 계신 분이 남자친구? 어, 야, 멀리 계셔서 그런지 얼굴이 완전 조망만 합니다. 어우, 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잠시 후에 저분들 앞으로 나오시면 제가 선물 드려보겠습니다. 네, 두 장씩 들어있죠? 네, 두 장씩. 잠시 후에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또 커플 한번 잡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커플 한번 잡아주세요. 자, 또 비지엠 나갑니다. Kiss me darling. 잠깐만, 잠깐만. 커플 맞아요? 여자분 그런 선택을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잠깐만이라 그랬잖아요. 저기 그 죄송하지만 앞에 계신 여자분 <laughs> 머리를 좀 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에 계신 여자 머리 좀 숙여주십시오. 중요한 부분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아, 진짜. 아, 그 센스 있게 좀 그렇게 해주시면 너무 고마웠을 텐데. 네, 아, 그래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손으로 가리면 반칙 <laughs> 갑니다. Kiss, kiss me darling. 아, 야, 아, 두 분은 좀 가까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어, 여기 앞에 계시네요. 네, 화면으로 봤을 땐 머리가 엄청 커 보이는데 여기서 보니까 엄청 작아 보입니다. 혹시 그 만나신 지는 얼마 되셨나요? 일 년 반. 어, 저기 이 년 반. 일 년 반. 야, 혹시 씨씨예요? 씨씨? 아, 씨씨. 같은 과 씨씨. 헤어지면 망한다는 그 씨씨. <laughs> 아, 헤어지면 망한다는 그 씨씨. 야, 그때 사귀었던 애가 어, 내가 나이가 마흔을 먹어도 알고 있다는 씨씨. 뭐 하고 있는지. 어, 야, 그래요. 혹시 어디 학교인가요? 아, 동강대학교. 무슨 과? 재활보건관리과에 일 년 반 만난 아, 캠퍼스 커플 저 두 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두 분 결혼하시면 제가 결혼식 사회 봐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결혼식 사회를 봐드리면요, 어, 삼 년 이내로 이혼합니다. <laughs> 웃자고 하는 말이고요. 어, 제가 결혼식 사회 봐드린 분들은 정말 다들 잘 살고 있어요. 예, 마치 예.